자, 우무골에 해지는 저녁에
<laughs>
<laughs> 해가 져가고 있는 저녁에 불멍할 모닥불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저기 솥에는 족욕할 물이 데워지고 있습니다.
막걸리
자, 우무골 농장주님, 여기 자두를 기다리는 많은 팬들한테 원래 어떻게 농사를 지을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하하하하, 아하, 한 말씀.
아하, 막걸리 넘치도록 부었습니다.
막걸리 다 쏟아부으면 뭐합니까? 없는데. 예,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만.
아, 원래, 원래도 햇살과 바람은 또 변함없이 불어줄 거고, 어, 비도 와주고,
저, 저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부끄러워요.
어, 비가 와주고 하면은 우무골에 자두들은, 나무들은 또 힘을 내서 멋진 자두를 맺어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예, 그래.
예, 오늘, 올, 올 한 해도 이천이십오 년도 멋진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는 자두 잘 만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농사 잘 지어 봅시다. 우무골 자두밭에도 봄이 왔습니다. 오늘은 늙은 나무를 베서 저렇게 장작불을 만들었습니다. 장작을 만들었습니다. 전지는 지난 가을에, 겨울에 다 했고 이 차 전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무골에 저녁이 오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불멍하는 영상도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자두밭에 어떤 놈이 와서 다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렁이를 잡아먹는 놈입니다. 어떤 놈일까요? 멧돼지입니다. 오늘 그 멧돼지가 저기 보이는 하얀 잔에 막걸리와 어, 쌀이 들어 있습니다. 한번 막걸리 맛을 보고 저기 쌀을 막걸리를 마시러 들어갔다가는 아마 이 그물에 걸려서 깜짝 놀랄 겁니다. 이놈들이 어떻게 해놨는지 한번 보이소. 이 물기를 이렇게 다 헤집어 놨습니다. 이것도 또랑 다시 파야 됩니다. 지금부터 봄에 나물이 새싹이 나고 먹이가 있을 때까지 아마 계속 올 겁니다.